나만 일거리 똥 살리려고.
어떻게 주차장 한 바퀴 더 돌까? 이런 쓰레기 같은 학교.
지금은 또 괜찮아요. 저희 교수님께서 코로나에 걸리셔서 갑자기 일거리가 폭탄이 됐어요. 공문도 올려야 되고 시간표도 다 바뀌고 물고기 밥도 줘야 돼요. 왜 오늘도 나만 일거리가 넘치는 걸까? 네. 네네. 아, 네. 네네. 네, 그럼 이 학생 학교는 언제부터 나올 수 있는 걸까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 수강 신청 이제 다 돼가지고 복학 처리 되셨어요. 잠시만요. 네네, 오늘부터 그 학교 계정 만드셨어요? 아, 그러면 오늘 만드시면은, 아, 아니요, 그거는 별개고. 네. 네. 네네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지금 대학원 관련 조사를 해야 돼가지고.
아, 네, 교수님. 아, 일요일 맞을까요? 네네. 그 수업 운영 방안 변경이라 해가지고, 네, 그냥 그거 공문 내달라 하셔서. 네, 알겠습니다. 머리 뽕 살리려고 클립 찍어놨어. 지금 시간 오랜만에 텀블러도 갖고 오고. 오늘 점심은 짜장면. 이 머리가 맨날 하고 와도 지하철에서 자꾸 후덥지근해가지고 고데기가 다 죽어요. 왜 이렇게 묶고 다녀야 되나? 응. 여기 옆에 방음이 너무 안 돼서 지금 이렇게 떠들고 있는 거 다 들릴지도 몰라가지고 작게 얘기하고 있어요. 당근이세요?
아, 네, 저
<laughs> 난 이거 <laughs> 녹차야, 녹차?
네, 맞습니다.
오호.
이거랑 여기 망한 마들렌도 있고요. 이것도 망한 마들렌. 코.
아, 레알 망한 마들렌이네?
아니야, 이건 망한 거 아니야.
<laughs> 아니.
<laughs> 이거, 이거 씨발. 아니, 초콜릿을 했는데 얘를 빵을 넣기도 전에 굳어버린 거야.
어. 이거 점난 거 아니냐고.
어, 야, 간다. 삼십 초 드라이브. 어떻게 주차장 한 바퀴 더 돌까요?
아니, 왜 일로 가?
어, 어디 가라고.
야, 나가라고 그냥.
자, 돌아볼게요. 이게 차가 작아서.
그냥 바로 돼?
아, 불가능.
응, 안 돼.
삐.
아, 개웃겨.
자, 삼십 초 드라이브. 우리는 정산을 해야 하므로 천 원인 것 같던데?
야, 얼마야? 천 원?
네, 쓰레기 같은 학교를 보고 계십니다.
진짜.
모든 게 돈이죠, 이것은. <laughs> 야, 그냥 뚫고 가. <laughs> 천오백 원? 이런 쓰레기 같은 학교. 이런 쓰레기 같은 학교를 만나. 어, 어, 짧네. <laughs> 출발하겠습니다.
와.
저는 이쪽에서 내려드릴게요.
<laughs> 다 왔다.
짧으면 짧고 길면 긴 드라이브가 완료되었습니다.
죄송한데 문 바로 앞에서 내려주시겠어요?
아, 문 바로 여기요?
네.
이런 거 깜빡이 켜줘야 되는 거 아시죠?
고마워.
네, 성우님 들어가세요.
잘 가고. 안녕히 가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수고하세요.
삼십 초 차 타고 복귀. 아침에 좀 바쁘고 나서 지금은 또 괜찮아요. 아니, 어제 저녁에 깜빡하고 물고기 밥을 안 주고 간 거예요. <laughs> 다행히 잘 살아있어요. 맛있게 먹으렴. 갑자기 키보드가 분리되는데요? 깜짝 놀랐네. 오늘은 다음 날입니다. 책상하고 의자가 새로 바뀌어가지고 라벨링을 해야 돼요.